우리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네, 저희가 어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다 하는 말씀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다른 어떤 대제사장보다 뛰어난 분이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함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을 좀 보시면은요, 그 일반적인 대제사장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면서 이 대제사장은 예, 예수님과 비교했을 때에 어떤 부분은 같고 어떤 부분은 다르다라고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 내용에 일 절부터 십 절까지가 그 내용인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일반적인 대제사장이 어떤 존재인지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오 절부터 십 절까지는 그와 비교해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신데 어떻게 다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대제사장의 특징을 먼저 보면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쭉 나오는 말씀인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 예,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예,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일반적인 대제사장의 특징 세 가지 정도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대, 대제사장은 사람들 가운데 뽑힌 사람이다 하는 거죠. 뽑힌 사람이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 자신이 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라요, 뽑혔다는 거죠. 사람들 가운데 뽑혔습니다. 근데 누가 뽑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뽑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예, 사람들이 투표해가지고 뭐 인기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뽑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하는 거죠. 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다. 대제사장, 대제사장의 명예 아무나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아론이 가장 먼저 제사장, 대제사장이 됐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되었다. 이게 일반적인 대제사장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은요, 이 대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무슨 일을 하냐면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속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다 하는 거죠. 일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한다. 예, 하나님께 속한 일을 사람을 위하여 한다는 건데, 하나님께 속한 일이 뭡니까? 사람들을 대신하여 예물을 드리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속죄의 희생 제사를 드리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해 주는 일을 한다는 거죠. 중보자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게 대제사장의 역할입니다. 특히 그 중보 중에 어떤 중보입니까? 사람들의 죄를 대신 속죄하는 희생제사를 드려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잘못된 것을 고래, 아뢰고 고침받을 수 있는 희생제사를 드리는데 아무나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대제사장이 대신 해준다 하는 거죠. 예, 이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어, 이 또 일반적인 대제사장의 특징은 뭐냐면 이렇게 사람들을 대신해서 중보하는데 자신도 그, 아, 그 사람들 안에 포함되어 있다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속죄 희생제사를 드리는데 그 안에는 자신의 희생제사도 포함되어 있다 하는 거죠. 이 절 삼 절 말씀 보시면, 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왜냐하면 대제사장이라고 해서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지만 그도 죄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희생제사를 드리지만 자신의 죄도, 자기도 죄인이기 때문에 함께 포함해서 제사를 드릴, 드리는, 드린다 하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 대제사장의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특징들과 비교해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다른가? 예. 예수님도 대제사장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 하는 거죠. 오 절 말씀 보시면은, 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셨다 하는 거죠. 하나, 예수님조차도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선택을 받았다. 다른 대제사장과 똑같다 하는 거죠. 근데 한 가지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인데 대제사장이 됐다 하는 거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데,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대제사장으로 세우셨다 하는 거죠. 자, 이 부분이 뭐가 다, 뭐가 차이가 나냐면은요, 연약한 육신, 죄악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제사장이 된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일반적인 대제사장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선택돼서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죄가 없으신 분인데 대제사장으로 선택받아서 그 역할을 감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희생제사를 드릴 때에 예수님은 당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죄를 대신 희생제사로 그렇게 드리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희생제사를 드린다 하는 거죠. 이게 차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대제사장인데 일반적인 대제사장과는 완전히 다르다, 더 뛰어나시다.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대제사장이 되시고 죄가 없으신 분인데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지금 희생제사를 드리고 계신다 하는 거죠. 예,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이 그 내용이죠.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하나님의 아들인데 인간이 되는 육신의 몸을 입는 그 일과 그리고 대신 그 백성들의 이 인류의 죄를 대신 지는 그 희생의 제물이 되셨다. 그래서 모든 이들의 구원을 이루는 근거가 근원이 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대제사장인데 이런 의미가 추가돼서 그 의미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잘 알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는요. 예, 십 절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으셨다. 예수님은 일반적인 대제사장과 다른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일반적인 대제사장은 누구의 계보를 잇습니까? 아론의 계보를 잇습니다. 가장 먼저 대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사람이 아론이고 그의 계보를 이어서 대제사장들이 세워졌습니다. 이 아론의 반차라는 말은 그 말입니다. 아론의 계보를 잇는 것이다 하는 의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러면 아론의 계보를 잇는 그런 대제사장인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론의 계보를 잇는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누구의 계보를 잇는가? 멜기세덱의 계보를 잇는다 하는 거죠. 아론 대제사장으로 아론이 가장 먼저 세워졌지만 사실은 그 전에 창세기에 대제사장이라고 언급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멜기세덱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아브라함이 영접했던 그 사람이 바로 멜기세덱 제사장입니다. 이 멜기세덱 제사장의 계보를 잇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하는 거죠. 이거는 완전히 근본적으로 같은 대제사장이지만 다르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면 멜기세덱의 계보를 잇는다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일까? 예. 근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요, 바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요? 설명해도 당장은 못 알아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을 바로 이어가야 되는데 멈추고요. 그리고 다른 이야기를 잠시 언급하고 그 설명 이후에 멜기세덱 반차가 어떤 의미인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육 장 뒷부분하고 칠 장에 보면 자세하게 멜기세덱 반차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그걸 잠시 멈추고 다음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예, 십일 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내가 멜기세덱에 세덱에 대해서 설명할 일이 참 많은데 그에 대해서는 지금 너희가 말해봐야 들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십이 절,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먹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내가 뭔가를 설명하려 하는데 지금 너희가 이걸 들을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책망을 하는 겁니다. 너희가 믿음이 오래됐는데 아직도 말씀에 대하여는 초보다. 어느 정도 초보냐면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없는 정도다. 마치 젖을 먹는 어린아이와 같다. 지금 이 히브리서가 누구에게 쓰여졌다 그랬습니까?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 그래서 배교하기 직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쓰여졌다 그랬습니다. 그들을 지금 겨냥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야, 너네가 믿은 지가 좀 됐잖냐? 믿음 생활을 좀 했잖냐? 그런데 그 믿음이 흔들리고 지금 그 믿음을 버리려고, 하나님을 버리려고 하고 있냐? 어쩜 그렇게 젖먹이처럼 아직도 그렇게 시간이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처럼 젖을, 젖을 먹는 그 정도밖에 안 되냐? 내가 지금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래서 지금 한탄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단단한 음식을 먹기 위해서 장성한 자가 돼야 되는데 아직도 젖먹이처럼 그러고 있는 게 옳으냐? 믿음을 지켜라. 믿음을 붙들어라. 믿음의 성숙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 지금 그 책망의 내용이 쭉 이야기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육 장 초반에도 그런 내용들이 이어집니다.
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멜기세덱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어, 이 내용을 보면서 참 안타깝죠, 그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면서 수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훈련과 또 말씀 깨달, 깨달음을 주신 교훈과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과정들을 통해서 어떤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신앙이 성숙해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옛날과 똑같고, 아니 옛날보다 더 부족한 모습, 처음 믿었을 때보다 더 부족한 모습으로 그렇게 신앙생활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 성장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고 젖먹이처럼, 예, 그저 몸은 성장했는데 젖먹이처럼 그렇게 젖밖에, 그런 우유밖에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를 좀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 앞에 다시 나를 투영시키고 내 모습이 어떤지 돌아보고 고칠 걸 고치고 바꿀 걸 바꾸고 성숙시킬 걸 좀 성숙시켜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성숙한 그리스도인답게 말씀을 따르는, 말씀대로 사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지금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 하는 거죠. 여러분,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계십니다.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거셨습니다. 우리가 성숙하도록 도와주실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끊임없이 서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님 손 붙들고 끝까지 함께할 수 있어야 하겠다는 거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하여 또 우리를 교훈하여 주시고 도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그 어떤 일반적인 대제사장보다 훨씬 더 뛰어난 분이라는 것을, 그 대제사장께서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아시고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중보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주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신앙생활 한 지가 꽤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젖먹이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기도하는 개인의 기도와 중보의 기도를 주님 들어주시고 꼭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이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